안녕하세요. 긍정은지쌤입니다. 방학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. 여러분, 방학 초기에 했던 다짐들, 의지로 가득 차서 으쌰으쌰 세웠던 계획들 모두 잘 지키고 있나요? 이 영상을 클릭했다면 방학 동안의 내 행동들이 내 마음속 계획만큼은 잘 지켜지지 않았을 수 있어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계획을 다 못 지켰더라도 내 마음을 지키고 행동력을 높여주는 꿀팁을 얻어갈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제가 어렸을 때 이맘때쯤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방학 다시 리셋하고 싶다. 왜 나는 의지가 없어서 계획만큼 공부하지 않았을까? 아, 나 참 한심하다. 하는 그런 생각이 되게 자주 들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런 생각이 정말로 내 인생에 도움이 될까요? 아니면 이런 생각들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내 행동에 발목을 거는 건 아닐까요? 그럼 이런 생각에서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? 일단 여러분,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답니다. 바로 우리는 과거를 잊기도 해야 하고 과거를 기억하기도 해야 돼요. 이게 무슨 헛소리냐고요? 자, 여러분, 지나간 방학은 이미 과거가 되었어요. 우리 지나간 과거를 감정적으로 이렇게 붙들고 있으면 오늘의 내 행동에 박차를 가할 수가 없어요. 사람은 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행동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감정적으로 우리는 과거를 잊어야 해요. 중요한 것은 나의 과거가 아니에요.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의 행동입니다. 방학 첫날 설렘을 기억하나요? 누구든지 첫날과 초심이라는 감정을 특별하게 여겨요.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 남은 인생에서 첫날은 언제일까? 바로 오늘이죠. 오늘이 내 인생의 첫날입니다. 감정적으로 과거를 잊어버리고 새롭게 초심을 갖고 새로운 인생 첫날을 시작해보세요. 그럼 긍정은지쌤, 과거를 잊으라는 말은 알겠는데요. 과거를 기억하라는 말은 뭐예요? 여러분, 과거를 감정적으로 잊어버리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과거의 내 행동들은 정확하게 분석할 필요는 있어요. 그래야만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데, 내가 나아가는데 정확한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내 행동력도 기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어쩌면 우리는 우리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너무 이상적인 계획을 세웠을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공부 습관이 전혀 없는 친구가 무작정 나 하루에 열두 시간 공부를 한다! 이렇게 세우는 경우도 있어요. 물론 으쌰으쌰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 다 알아요. 하지만 계획은 내 평소 습관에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하는 편이 실천하기에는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. 내가 너무 이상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았는지 알맞은 계획을 세웠는지 분석 한번 해봐야 돼요. 그리고 방학 동안의 내 행동 패턴을 기억해봐야 해요.
기억하고 떠올리고 분석해봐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나는 날씨가 되게 좋았을 때 열심히 독서실 가서 공부했어. 근데 비가 올 때는 이상하게 집에서 공부하게 됐어. 근데 집에서 공부하게 되면 세 시만 넘어가도 자꾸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 보거나 너무 쉽게 지루해져서 자꾸 뭘 먹거나 쉬고 싶어져. 이런 식으로요. 우리 친구들이 자신의 행동의 패턴을 분석할 때 자꾸 감정적으로 아, 나 한심해 하고 기분만 나빠지는 경우도 있죠. 근데 이때 핵심은요, 나를 조금 더 객관화해서 보는 거예요. 나에 대한 도덕적인 판단은 하지 않는 거예요. 행동만 따로 떼서 보세요. 그렇게 보면요, 내가 잘했던 경우도 있고 잘하지 못했던 경우도 있어요. 그걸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패턴을 역이용해서 앞으로의 계획을 짜보는 거예요. 아까 말했던 경우를 살펴봅시다. 비가 올 때 집에서 하게 됐고 그 결과 공부를 많이 하지 못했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비가 오면 무작정 독서실 간다! 이렇게 계획을 짜는 거 효과적이지 않아요. 왜? 나는 이미 매일 독서실 간다라는 계획을 짰었잖아요. 짰었는데 비가 오니까 그냥 안 가게 된 거잖아요. 자, 이럴 때는 비가 오면 독서실에 따뜻한 밀크티 한 잔 들고 마시면서 나에게 보상을 해준다. 요렇게 조금은 나에게 보상을 해주는 일을 계획하는 거예요. 당연히 그렇게 마시면서 공부를 열심히 한다. 이런 멘트도 추가해 놓으면 좋겠죠. 이렇게 되면 오히려 비가 올 때, 아, 오늘은 밀크티 먹으면서 감성적으로 공부하는 날 개꿀? 이러겠죠. 여러분, 사람마다 행동의 패턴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우리가 과거의 행동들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기억한 행동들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행동 계획에 참고를 하는 거죠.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한 날도 기억해보고요. 열심히 안 된 날도 한번 기억해보세요. 그리고 그 행동의 패턴을 기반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짜보세요. 그럼 긍정은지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빠이!